이거 겁나
그거 가지고 와, 알았지? 시작할게요, 뿅. <clears throat> 아우, 상근쌤 글씨 참 예쁘게 쓰신다. 부럽다.
아, 역시 원래 상가쌤이 추천.
그치? 응?
상가쌤이 짱이죠.
나가. <laughs>
아니, 최예리는 원규쌤이 짱이래요.
시끄럽고요. 나가세요. <laughs> 핸드폰 안 집어넣으세요? 어? 겁 없이 저 지금 날 도발하고 지금 핸드폰을 만지고 있는 거야? 어? 자, 우리 이차함수 어디까지 진도 나갔다 그랬죠? 진도 선생님이 조금 더 나가고, 우리 오늘 나갈 진도를 좀 나가고, 그 다음에 질문을 좀 받아드리겠, 아마 질문 오늘 좀 많이 못 받아들이면 금요일에 좀 질문 위주로 선생님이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어, 오늘 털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그냥 끝내버리고, 그 다음에 어, 아마 내일쯤부터는 이제 여러분들 학교 일찍 끝나는 학교들은 이번 수요일부터 시작이겠죠? 화요일날 빨리 끝나는 학교가 초당 아니었지?
맞아요, 초당이에요.
천, 초당이야?
초당 육백이십이에요.
아, 초당은 화요일부터 시작할 수도 있긴 하겠다. 그래서 와서 이제 일찌감치 와서 선생님들한테 질문 좀 막 하려고, 개인적인, 개인 질문으로. 알겠지?
그거는 자유죠? 일찍 안 와도 되죠.
넌 자유가 없지 않을까요? 책을 보시면 알잖아요. 자유가 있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숙제가 다 됐는데 질문만 남은 거야. 아, 그러면 본인의 질문 스케줄을 조정하실 수 있죠. 그런 거는. 선생님, 전 질문만 으다다다다다 하고 집에 가고 싶은데요. 어, 그, 할 수 있죠. 해드릴 수 있는데 풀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선택지가 없습니다. 됐어요?
저는 근데 스케줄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라 스케줄이 빈 그 수, 시, 시간에 올 수 있어요.
음. 네, 그렇게 알차게 채워드릴 예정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안 할 거예요.
네?
안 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제가 숙제를 하면 되죠.
그리고 내가 항상 하나 한 가지 얘기하는 건데, 야, 여기는 다 같이 수업을 하는 곳이죠.
그죠, 그죠.
그럼 너 하나가 네 맘대로 하겠다라고 했는데 내가 그래라? 그러면은 다른 친구들은 공부할 때 어떻게 되겠어? 그지?
그쵸, 그쵸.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쵸, 그쵸.
사유나 개인적인 문제는 개인적으로 얘기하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 굉장히 단체적으로 있는데, 단체에 있는데 여기서 막 아, 저는 안 해요 이런 거 하면 그러면 반을 이동을 하든가 해야지 어떻게.
그쵸.
뭔 말인지 알겠어? 어. 그래서 학원 일정이 있을 때는 거기에 토를 다시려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정당한 본인의 일정을 얘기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부모님과 합의가 되시면 돼요. 됐어? 음, 대신에 이제 그러면 선생님이 상담 드릴 때 성적이나 이런 부분들은 자신 드릴 수가 없게 돼요. 알겠니? 아시겠지만 집에 요즘 학원에 학교에서 공부를 좀 열심히 하는 친구들 보시면 알겠지만 책 푸는 양이나 이런 게 보일 거예요. 어느 정도. 하는 공부하는 친구들 거 보면은. 그래서 본인이랑 좀 빗대 보면은 느낌이 오겠지. 아, 나는 그렇게까지 풀진 않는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일반적일 거거든. 그러니까 어, 냉정히 본인을 판단하면 돼. 천재는 보통 그냥 대충 공부해도 점수 나오는 애들이 천재인데 우리는 다 일반인이에요. 선생님을 포함해서. 어, 우린 다 일반인이기 때문에 특정한 양을 채우지 않으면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기 좀 힘들어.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하면서 보강 일정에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참여 못하는 건 개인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알겠죠? 네, 넘어갑니다. 그러면 아까 유형 몇 번까지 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삼 번.
삼 번? 오케이. 그러면 사 번부터 가면 되겠네요.
자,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알았으면 좋겠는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교점을 어떻게 구하느냐예요. 첫 번째는 교점. 자, 교점을 구하는 방법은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미 배웠습니다. 어떻게? 연립방정식을 푸는 것으로 교점을 구하겠다라고 했어요. 됐니? 이게 괜찮습니까? 어, 그래서 여러분들 십팔 번을 보시면 대표 문제 십팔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y는 x제곱 더하기 케이엑스 더하기 오라는 애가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이엑스 플러스 사라는 애가 있는데 얘네들이 접하도록 체크. 아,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접하도록에다가 체크, 네모, 박스, 따다다. 접한다라는 건 수학에서 어떤 걸 얘기하냐면 이런 상태로 얘기해요. 이게 이차 함수고요. 직선이 있는데 꼭 생긴 게 이렇진 않지만 포인트는 이거야. 스르륵 지나치듯 지나는 점이 하나인 상태 있지. 이런 걸 뭐 한다라고 불러? 접한다라고 불러. 접한다의 핵심은 그러면 뭐냐면 결국은 얘랑 얘랑 만나는 점, 교점이 몇 개라는 거야? 교점이 한 개라는 거야. 여기가 되셨습니까? 어. 그러면 교점을 어떻게 찾으면 돼? 얘네들을 연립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스토리라인을 잡아가면서 푸시는 겁니다. 풀이 공식을 외우시면 힘들어요, 여기는. 알겠어? 어. 그러면 연립을 하시면 얘도 y고 얘도 y니까 둘이 어떻다라고 놓으면 돼? 같다라고 놓으면 연립방정식이 해결이 되겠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더하기 오가 이엑스 플러스 사랑 같아지면 돼요. 됐니? 그러니까 y 대신에 얘를 이렇게 숑 하고 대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근데 예쁘게 좀 정리를 하시면 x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이의 x 더하기 일은 영이 되는 거고요. 이 방정식이 지금 뭐 한 거야? 연립해서 만든 방정식이지. 그러니까 얘의 목적은 뭐다? 교점을 찾는 데 있는 식이 된 겁니다. 됐어요? 근데 식을 보니까 뭐에 관한 식이야? 다 x에 관한 식이죠. 그러니까 이걸 풀면 무슨 값이 나오겠어요? x값이 나오겠지? 근데 교점은 점이고 점이라는 건 무슨 좌표랑 무슨 좌표로 구성돼 있어요? x랑 y좌표로 구성돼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중에서 교점 중에서 얘는 뭘 알려주는 애인 거야? x좌표를 알려주는 애가 되는 거야. 그러면 교점이 한 개라는 건 교점의 x좌표가 몇 개라는 거야? 한 개라는 거지. 근데 이 방정식을 풀면 나오는 게 그러면 그 실근인데 그 실근이 x좌표라는 얘기인 거고 그 실근이 몇 개라는 거야? 한 개라는 거지. 어? 이 차 방정식인데 근이 한 개라는 건 무슨 근? 중근. 그래서 판별식이 얼마다? 영이다를 우리는 쓰게 된다라는 이해를 하면서 가셔야 외우지 아니하고 읽으면서 숭덩숭덩 풀어나가실 수 있는 거예요. 됐니? 여기는 제대로 배우시면 사실은 유형별로 막 다 할 필요가 없어요. 되게 유형이 심플해집니다. 여기는. 알겠어요? 응. 끝났어. 그러면 판별식 풀면 되겠네. 결론은. 그지? 어. 슝 하고 내려와서 판별식은 b제곱하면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a는 일이고요.
아, 사에이구나. 사, a는 일이고요. c도 일이고요. 괜찮니? 그게 얼마일 때? 영일 때. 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그러면 사일 때. 전개 안 하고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얘는 케이 마이너스 이가 뭐여도 되고 이여도 되고 케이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여도 되고. 그래서 k는 사도 되고 k는 영도 되는데 뭐 문제가 조건을 줬을란가요? 아, 모든 실수 k의 값의 합이니까 뭐야? 영 더하기 사는 사. 해서 끝나시는 간단한 문제고요. 쓰면서 들으셨으면 좋겠는 건, 야, 그러면 봐봐. 내가 연립방정식을 하는 순간 이건 이차 함수가 아니라 뭐로 바뀌었어?
어.
어, 여러분들 이차 함수랑 이차 방정식은 굉장히 연계성이 깊다라는 거 알겠지? 이차 함수 풀다 보면 방정식의 성질을 이용할 거고, 됐어? 방정식을 풀다 보면 이차 함수 성질을 이용할 거고, 조금만 더 가면 이차 부등식까지만 연결하시면 어때? 생각보다는 쉽게 세 개를 한 번에 공부하실 수 있다. 알겠지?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넘어가서 자, 네, 이십삼 번으로 해볼게요. 이십삼 번을 푸는데 음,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의 그래프에 체크할게요. 접하고 라고 돼 있어요. 이 접하고 라고 돼 있으니까 접한다라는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지? 접한다는 건 교점이 몇 개? 그렇지. 교점이 한 개니까 아, 어, 교점 찾으려면 연립을 하겠네. 뭐 이 정도는 생각을 해놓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거야. 문제를 풀면서. 왜냐면 문제 어디에도 연립을 하라는 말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죠? 문제를 어디를 봐도 판별식을 쓰라는 말이 있어 없어? 없기 때문에 왜 우리가 이걸 써야 되는지 납득을 하시면서 쓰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얘기인 거야. 됐어? 어. 그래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랑 접한대. 그러니까 이따 연립해야 되는데 식은 아직 없고. 그 다음에 오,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에 체크. 평행한답니다. 평행. 평행. 평행이 우리한테 알려주는 게 혹시 뭔지 아는 사람? 이거 아는 똑똑이. 겨울에 한번 했는데. 어? 어. 기울기가 뭐하다? 그렇죠. 쓰세요. 좋습니다. 평행하다는 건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예요. 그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에서 기울기는 뭐예요? 네, 마이너스 삼이죠. 그러니까는 아, 그 직선 y는 ax 플러스 b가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요 a가 얼마라는 걸 미리 주고 시작을 하는 거야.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주고 시작을 하는 거라는 거야. 이렇게 읽는 거라는 거지요. 괜찮나요? 어. 그래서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대입을 할 거고요. 그 다음 할 일이 뭐야? 접한다. 이거 아직 안 썼잖아. 그치? 접한다를 해결하려면 얘랑 얘랑 뭐 하면 됨? 연립하면 됨. 근데 교점이 몇 개라고 했으니까? 한 개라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얼마다를 풀면 됨? 영이다를 풀면 됨. 이런 느낌이다. 내가 판별식을 쓸 때 쓰더라도 왜 쓰는지는 알고 쓰자 이거죠.
칸이 모자랄 것 같으니까 여기 조금, 아, 안 모자라네요. 요것만 좀 수정해서 쓸게요. 얘는 그럼 결국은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뭐 b라고 쓰시면 되겠고, 교점 찾아야 되니까 연립할 거고, 연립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랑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가 같다고 쓰면 될 거고, 어, 예쁘게 좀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b가 영이다가 될 거고, 이 방정식의 목적은 교점의 무슨 좌표를 찾기 위한 방정식인데, x좌표를 찾기 위한 방정식인데 교점이 한 개라는 건 좌, 좌표도 몇 개라는 거야? 한 개라는 얘기고, 그럼 좌표가 한 개가 나오려면 근이 몇 개여야 되고, 하나여야 되고, 실근이 한 개여야 되고, 맞아? 실근이 한 개라는 건 무슨 근을 갖는다는 얘기야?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니까 판별식이 영이다를 풀고. 오케이? 어. 계속 읊조리면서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스토리라인을 이해하셔야지 그냥 영혼 없이 연립한다, 판별식 쓴다 이렇게 하시면 말이 많아지면 어려워져서 그런 거야. 알겠어? 그리고 원칙적으로 얘도 따로 배울 내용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이미 했어요. 아까 x축이랑 접한다 했을 때 혹은 선생님이랑 지금 방금 x축이랑 접한다 했잖아 여기. 그지? 원래 이 얘기예요. 얘나 얘나 똑같은 얘기. 되니? 음. 자, 그러면 연립할게요. 판별식은 짝수 판별식은 못 써서 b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일이니까 쓸 거고 c는 이 마이너스 b, 그게 얼마다? 영이다. 그래서 사 비 마이너스 칠은 영이다. b는 사분의 칠이다까지 나와서 이렇게 지저분한 게 답인가 봐요. 어, 어, 예, 예, 맞네요. 아니 이거 쌤 맞지? 이렇게 문제가 스타일이 알피엠스럽지? 어. 예쁘게 맞춰줄 수 있었을 텐데. 여기가 괜찮나요? 이상한 거 있으면 얘기해줘야 돼. 몇 번째 줄 저건 뭐예요? 해도 되고. 어. 자, 여기까지 딱 끊으시면 이제 이게 이 차 함수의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고요. 어, 나중에 정리할 때는 이렇게 정리해 드릴 거야. 이 차 함수라, 이 차 함수가 나왔는데 교점 얘기가 나오면 뭐해라? 연립해라. 됐어? 음, 그래서 교점 찾으라고 했으니까 연립해서 풀어라 시리즈인 거예요. 됐어요? 오케이. 어, 근데 이제 바로 유형 육 번으로 넘어가시면 이제 뭘 찾으라고로 내용이 좀 바뀌어요.
그쵸 그쵸.
음, 체크하세요. 거기가 경계선이에요. 여기서 이제 온도가 확 달라져. 얘랑 얘랑, 그러니까 온도가 달라진다는 건 어려워진다는 느낌보다는 얘랑 푸는 게 되게 다르니까 구분을 좀 하시라는 얘기예요. 알겠어? 너 무슨 일 있니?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이시죠? 입이 약간, 약간 요런 상태인데요? <laughs> 어, 누가, 아, 내가 아보카도라고 해서 기분이 나빠진 건 아니야. <laughs> 네. 자, 이차 함수 최대 최소입니다.
자, y는 a배 x 마이너스 m의 제곱 플러스 n이라고 해서 이차 함수를 완전 제곱형으로 해석할 거예요. 사실은 이제 이차 함수 최대 최소 얘기가 나오면 항상 저 형태의 식이 나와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이 식에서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 첫 번째는 a가 영보다 클 때를 가지고 할 거예요. a가 영보다 커요. 그 말은 뜻한 얘기는 모양이 어떻게 생긴다는 거야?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생긴다는 얘기인 거지. 그리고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라는 거야? 이 꼭지점이 m, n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그 꼭지점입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럼 여기서는 여러분들 여기서 최대값, 최소값 얘기를 하는데 체크 하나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최대랑 최소는 누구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걸까요? 그러면? 그럼 누구라는 건 x를 얘기하는 거야? y를 얘기하는 거야? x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걸까? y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걸까? 어? 어, 맞아요. y예요, y. 체크. 그러니까 여러분 기본적으로 최대 최소라고 하면 y 값의 최대 최소를 얘기하는 거야. 무슨 무슨 값 할 때 있잖아, 그지? 뭐 최대값, 최소값, 수학 합에 오면은 함수값 이런 무슨 무슨 값 시리즈들이 있죠? 그 값 시리즈는 다 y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최대값이라는 건 y의 최대값을 얘기하는 건데, 그럼 y라는 건 y축에 표기되는 값을 얘기하는 거고요. 맞나요? 그 y축에 표기되는 값은 위로 올라갈수록 숫자가 커지죠. 내려갈수록 숫자가 작아지지요. 그럼 최대일 때는 가장 높겠어요? 가장 낮겠어요? 그죠? 가장 높은 거죠. 그러니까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높은 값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얘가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리기는 했지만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죠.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인데 다 못 그려서 이만큼만 그린 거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현재는 최대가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없어요. 계속 올라가니까 최대를 얼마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얘는 y는 최대값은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여기는 안타깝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됐어? 대신에 y의 최소값은 구하실 수가 있어요. 최대가 가장 높은 데를 찾으라고 하는 거라면 최소는 가장 낮은 곳을 찾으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괜찮아요? 그럼 가장 낮은 곳은 여기죠? 무슨 점일 때? 꼭지점. 그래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얘기가 나오면 뭐가 필요하고요? 우리는 꼭지점을 찾아서 풀어야 된다는 걸 일단 알아야 하고요. 됐니? 그 다음에 이 꼭지점을 찾으려면 뭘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완전 제곱식이라고 부릅니다. 선생님 그래서 완전 제곱식 만들라고 많이 얘기할 거야. 어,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면 꼭지점을 찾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아까 방금 단어는 연립해서 방정식을 푼다라는 느낌이었지, 그치? 요번에는 뭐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그리는 거야, 최대 최소. 이렇게 뭐야? 가이드의 구분을 좀 하셔야 돼요. 왜냐면 푸는 온도가 완전히 달라요. 알겠니? 얘기 괜찮으십니까? 자, 그래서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m일 때 최, 제일 아래에 있으니까 최소값이 얼마가 됩니다? n이 됩니다 하고 읽으시면 되는 거고요. 오? 그럼 이건, 이건 둘을 합치면 얘네들은 어디서 온 애들인 거야? 꼭지점 m, n에서 온 거지? 오케이? 그럼 잠깐만 문제 잠깐만 볼게요. 페이지 좀 넘어가서 어? 여기는 없나? 잠깐만. 아, 네네. 삼십 번 잠깐 볼게요. 아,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잠깐 볼게요. 안 풀 거예요? 이차함수 y는 블라 블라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무슨 값을 갖는데? 최대값 삼을 갖는 거지. 얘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최대가 이때라는 얘기인 거지. 근데 이때 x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지. 최대 값은 무슨 값? y값이라고 했지? y는 얼마? 삼이라는 거라고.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되게 쉬워져 그러면. 왜 제가 그렇게 되는지도 확 알 수 있고. 됐어? 그래서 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라는 걸 되게 돌려서 표현해 준 거다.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라는 걸 돌려서 표현해 준 거다. 괜찮아요? 써놓으셔야 됩니다. 여기 x는 마이너스에서 최대값이 삼이라는 건 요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야. 이게 잘 읽히면 생각보다 되게 쉽게 쉽게 풀어버리는 거고요. 조금 어, 덜 읽히면 조금 푸는데 좀 걸리적거리게 되는 거고. 알겠어? 미스터 안 괜찮나요? 어. 그러면은 얘는 식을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y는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a. 문제집에 a라고 써져 있지 않나? 아닌가? 마이너스 일인가? 아, 마이너스 일이네요. 어, 쏘리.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하고 식 쓰시면 끝나죠. 이렇게 알면 금방금방. 됐어? 읽기 연습. 우리가 언제 최대인지 혹은 언제 최소인지를 알면 꼭지점을 찾을 수 있는 굉장히 큰 힌트가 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A가 음수인 경우에요. A가 음수인 경우에는 얘가 위로 볼록하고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인 거예요? m, n이 되는 거겠지. 그럼 요 경우 같은 경우는 거꾸로 뭐는 없어요? 최소가 없어요. 제일 아래, 제일 낮은 곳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는 최소값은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고요. 대신에 무슨 값은 존재하겠어요? 최. 최대값은 존재합니다. 근데 최대가 보니까 x가 얼마일 때예요? x가 m일 때인 거예요. 그래서 x가 m일 때 이번엔 제 최대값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제일 높은 지점이니까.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입니다? n입니다. 얘도 위랑 시리즈가 동일합니다. 최, x가 얼마일 때 최대가 얼마가 됩니다라는 걸 알면 꼭지점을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지 최대 최소를 찾으려면 뭘 알아야 한다? 꼭지점을 알아야 한다라는 걸 알아두면 문제 풀 때 편하겠습니다. 네. 괜찮나요? 네. 자, 어, 문제 잠깐 풀어보고 또 올게요. 어, 네, 삼십일 번인데요. 얘가 에프엑스가 항상 마이너스보다 크거나 같대. 됐어? 이게 혹시 뭔 뜻인지 한 방에 딱 표, 표현할 수 있는 사람. 힌트는 우리가 지금 뭘 배우고 있죠? 최대 최소 배우는 중이에요. 오케이? 그럼 이 뜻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람. 힌트예요. 방금 내가 최대 최소를 배운다 이렇게. 혹시 아는 똑똑이? 응? 아니 편하게 얘기해도 돼. 이런 거 물어보고 틀려도 괜찮으니까 막 얘기해. 알겠지? 틀리고 수정하는 게 학습이야 얘들아. 모든 걸 다 맞추는 게 학습이 아니야. 모든 걸 다 맞추면 사실은 의미가 없어. 왜 배우니? 그냥 학원 그만두고 공짜 공부하는 게 나아. 다 맞출 수 있으면. 알겠지? 오케이? 어, 근데 이제 우리는 학원 다니고 학습을 하는 이유는 뭐야? 내가 틀릴 게 있을 거고, 맞아? 그럼 그걸 당당하게 틀리고 고쳐야지. 잘 고쳐야지. 선생님 공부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잘 고치는 거라고 생각해. 잘 고쳐서 두 번째 풀 때는 어떻게 되도록? 안 틀리게. 이게 쌓이는 게 실력이 느는 거야. 이게 쌓이는 게. 됐어? 그럼 다시 얘기할게요. 야, 이게 최대 최소라는 얘기인데 에프엑스가 마이너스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그럼 내가 너한테 거꾸로 이렇게 물어볼게 그러면. 야, A가 마이너스보다 크거나 같대. A의 최대는? 아, 최소는? 어. 그럼 얘는? 에프엑스의 무수는? 뭐는? 최소는 마이너스 일 하고 읽을 수 있잖아. <laughs> 알아. 우리는 여기서 하는데 여기서 못해. 그지? 그러니까 그거 벽만 살짝 두들겨서 깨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됐어요? 읽기라는 게 되게 멀리 계시는 건 아니에요. 다시 그러면 얘 뜻은 이런 거야. 에프엑스가 제일 작을 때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오케이? 그래서 에프엑스의 무슨 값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걸 기호로 그냥 간단하게 표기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괜찮나요? 그럼 나 이건 안 풀 건데 이따가 지엑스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건 무슨 뜻이겠어요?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건 지엑스의 최대는 얼마? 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넘어와서 자, 에프엑스의 최소를 물어서 최소, 최대든 최대 혹은 최소가 된 거지 지금 현재. 그럼 뭘 알아야 돼? 최소를 알려면 꼭지점 찾으시라는 거야. 그럼 꼭지점을 찾으려면 뭘 만들어야 돼? 완전 제곱식 만들자는 거예요. 괜찮니?
어, 그럼 얘 완전 제곱식 만드는데 완전 제곱식 만드는 방법이 딱히 없으신 분은 선생님 방법 쓰시고요. 본인 방법이 있으시면 본인 방법 쓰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만들기만 하면 돼요. 완벽하게. 선생님은 그냥 보통 x제곱의 최고차 계수로 묶어서 일 차까지만 여기다 쓰는 편이에요. 됐니? 어, 그리고 여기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면 얘 뭐야? 반하고 제곱을 한 걸 추가하면 돼. 그럼 반을 하면 마이너스 일이겠지? 제곱을 하면 일이겠네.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더하기 일을 채워주는 거야. 그럼 얼마가 늘어났어? 핑크색 일이 늘어났잖아. 세상에 공짜는 없어. 일이 늘어났으니까 그만큼 줄여주면 돼. 그래서 결론은 얘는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하고 식이 써주시고요. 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인 거예요? 일 콤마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꼭지점인 거야. 그래서 간단하게 그려보면 꼭지점이 일 콤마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고 뭐 되게 예쁘게 그릴 필요 없습니다. 적당한 데다 찍으시면 돼요. 이건 선생님이 어딘지 몰라서 그냥 대충 아무 데나 찍은 거야. 됐어? 그리고 어떻게 볼록하게 그리시면 돼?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면 되겠지. 됐어? 자, 최대 최소는 누구의 최대 최소? y의 최대 최소. 그럼 y가 최대일 때는 가장 높을 때를 찾으면 되겠지, 그래프가. y의 최소를 찾을 때는 가장 낮은 때를 찾으면 되겠지. 근데 얘는 제일 높은 데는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최대는 없는 거고 제일 낮은 최소가 있는 거지. 최소가 a가 얼마일 때? 일일 때. 아, 미안. x가 얼마일 때? 일일 때. 제일 낮죠? 무슨 값이라고 읽으시면 돼? 최소값이라고 읽으시면 돼. 여러분들 앞으로 공부할 때는 x가 언제인지 항상 읽는 연습할 겁니다. 그냥 최소만 띡 하고 읽지 마시고 언제가 최소인지까지 읽으시는 연습. 알겠어? 그래서 x가 일일 때 최소값이고요. 그 최소값은 옆에 써있네. 그지? 얼마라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라고. 됐어? 근데 문제가 최소값이 얼마라고요? 우리 아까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그랬지. 그럼 얘가 뭐야? 마이너스 일일 때를 찾으란 거지. 그럼 a는 얼마? 오가 되는 거야. 인증. 괜찮나요? 네. 필기 해놓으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해가 되고 나면 선생님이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이 차식이 나왔지 얘들아 최대 최소 구하려면 뭐 해야 돼 하면 약간 홀린 듯이 완전 제곱식 만들어요 하면 이제 우리가 슬슬 쿵짝이 맞아가기 시작하는 거야. 니들이 문제 풀 때도 쿵짝이 맞아가기 시작하는 거야. 됐어? 얘들아 식이 두 개가 있는데 막 교점 찾으려네 뭐 하면 되겠니? 연립해요. 요 정도 대답하시면 어 그 다음부터는 뭐가 막 되기 시작할 거라고. 됐어? 그러니까 그 이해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시고 이해가 좀 덜 가면 물어볼 준비 좀 해주시고 이러면 더 실력이 늘 거다. 알겠어? 어. 나만 모르는 거 있으면 나만이라도 물어보셔야 돼요. 알겠죠? 음, 옆에는 다 아는 것 같은데 나만 모르는 것 같아서 안 물어보고 이러시면 안 돼요. 음. 경화 되죠? 네. 미안합니다. 얘들아 삼십일 번 선생님이 다 풀지 않았어요. 어, 지엑스에 있는 건 여러분들이 한 번 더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안 되면 질문 받을게요. 자, 넘어가서요. 요거까지 하고 조금 쉬었다가 이어서 할게요. 너무 중요합니다. 유형 칠 번 별표고요. 아, 수능이라고 위에다 써놓으셔도 좋아요. 수능? 근데 수능이라고 해서 수능 공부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수능 문제 풀 때 겉절이처럼 계속 나와요. 그냥 반찬 같은 거야, 반찬.
오케이? 어, 그냥 계속 나와. 그럼 당연히 할 줄 알아야 이게 클리어가 돼야 나머지도 클리어가 되는 그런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여기 일 번 같은 경우는 범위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범위가 없었죠. 그러니까는 꼭지점이 가장 높은 지점 아니면 꼭지점이 가장 낮은 지점이 되는 거야. 됐어? 그럼 범위가 있으면 어떻게 할까가 이제 다음 고민인 거예요. 됐어? 음, 요거는 문제를 풀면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어. 삼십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삼십오 번. 네, 한번 쓰고 할까? 오 번. 자, 이번에는 범위가 추가되었을 때는 어떻게 하는가? 됐어요? 근데 범위가 추가됐다고 별로 달라지진 않아요. 첫 번째, 최대 최소 구하라는 거니까 당연히 무슨 식 만든다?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그린다. 됐어? 일 단계. 이 단계는 범위가 있으면 그 범위만 보라는 얘기인 거야. 됐어? 예를 들어서 x가 일부터 이래. 그럼 일부터 이만 보라는 거야. 됐어? 나머지는 관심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범위를 이렇게 잘라버리시면 돼요. 범위로. 일부터 이러면 일 쑥 잘라. 이 쑥 잘라. 괜찮아? 어, 그래서 범위가 있으면 두 번째 할 일은 범위로 잘라. 쑥쑥 잘라. 됐어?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단계. 최대 최소는 무슨 값이라고 했어요? y 값이라고 했지. 그럼 최대는 y가 가장 커야 되네? 그럼 y는 클수록 어디 계시다고요? 위에 계시다고 했지, 그치? 그래서 그래프상 제일 높은 지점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 높은 점이 뭐가 되는 거야? 최대가 되는 거야. 가장 높은 점이 최대. 됐어요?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점은, 미안합니다. 이거 가장이라고 쓸게요. 제일이 틀린 건 아닌데 어, 선생님이 주로 가장이라고 많이 써가지고 가장 낮은 점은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가 되는 거야. 범위가 생기면 특별할 거 없어. 새로운 풀이가 아니라 똑같이 아까처럼 그릴 거야. 됐니? 꼭지점 꽁 찍어서 그려. 그 다음에 잘라 예쁘게. 그래서 제일 높은 거 보일 거 아니야, 그치? 그게 최대. 제일 낮은 게 있겠지? 그게 최소인 겁니다. 여기까지 했어요? 어. 나중에 최대 최소 정리하실 때 가장 많이 쓰이는, 여러분들 이게 수학 이에서도 요 파, 요런 식으로 풀어요. 수학 이에서는 물론 그리는 방식이 좀 달라. 완전 제곱식이 아니라 수학 이를 배우면 너희들 그래프가 언제는 올라가고 언제는 내려가고 언제는 다시 올라가고 이런 거 다 알거든. 그래서 그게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그 다음에 잘라요. 제일 높은 걸 최대라고 읽을 거고요. 제일 낮은 걸 최소라고 읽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하는 방식을 계속 쓸 거야. 알겠죠? 어떻게 푸는지는 조금만 쉬었다가 할게요. 왜냐면 아주 그냥 몇 명 돌아가시겠어. 어, 나 흰자위로 지금 세 명한테 공격을 받았어 지금. <laughs> 어, 아우, 야, 흰눈자 공부 너무 무서워. 어.
누구한테 이렇게 뭐가 와가지고 바쁜 거야, 동우가.